안녕하세요, 진입니다. 오늘도 초급부터 중급 레벨의 문장을 같이 읽고 따라 말해보는 하루 5문장 일본어 시간인데요. 그럼 바로 넘어가서 문장 같이 읽어볼까요? 네, 첫 번째 문장 같이 보시면요. 寒かったので帽子をかぶって出かけました。寒かったので帽子をかぶって出かけました 라고 하는 문장이 있죠. 먼저 끊어서 같이 한번 보시면요. 寒かったので 해서 寒い、寒い 하면 춥다입니다. 寒い, 춥다이고요. 寒かったので、寒かったので 해서 ので는 때문에 라고 하는 이유 표현이죠. 寒かったので 추웠기 때문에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작다는 小さい, 작았기 때문에 라고 하면 小さかったので、小さかったので 해서 작았기 때문에가 되는 거고요. ので는 때문에 라고 하는 이유 표현인데 비슷한 뜻으로 から를 붙여서 寒かったので 추웠기 때문에, 寒かったから 추웠기 때문에로 같은 뜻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요. 寒かったので 추웠기 때문에 帽子をかぶって出かけました。帽子、帽子 하면 모자입니다. 帽子, 모자이고요. 帽子をかぶって,帽子をかぶる 하면 쓰다 라고 하는 뜻이 돼요. かぶる, 쓰다 이고요. 요 かぶる는 조금 뒤집어 쓰다 라고 하는 그런 뉘앙스가 있어서 가면을 쓰다 해서 仮面をかぶる,仮面をかぶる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帽子をかぶって出かけました,出かけました 하면 나갔습니다, 외출했습니다 라고 해서 出かける,出かける 나가다, 외출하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장 반복해서 세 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寒かったので帽子をかぶって出かけました。寒かったので帽子をかぶって出かけました。寒かったので帽子をかぶって出かけました。
네, 잘 읽으셨습니다. 그럼 넘어와서 두 번째 문장 같이 한번 볼게요. マスクは必ずつけてください。マスクは必ずつけてください 라고 하는 문장이 있네요. 첫 번째 단어 보시면요. 마스크, 마스크 하면 마스크를 뜻하죠. 마스크, 마스크이고요. 必ず, 必ず 하면 반드시 라고 하는 뜻입니다. 必ず, 반드시 つけてください、つけてください 라고 하면 써주세요가 되는데 マスクをつける、マスクをつける 하면 마스크를 쓰다 라고 하는 뜻이 돼요. 여기서 てください 라고 하는 표현이 나왔네요. 뭐뭐 해주세요 라고 하는 뜻이죠. 예를 들어서 앉아주세요 라고 하는 경우는 앉다는 座る, 座る니까 앉아주세요 라고 해서 座ってください, 座ってください가 되고 오다는 来る, 来る니까 와주세요 라고 해서 来てください, 来てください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써주세요 라고 돼서 つけてください、つけてください가 되는 거죠. 그럼 두 번째 문장 반복해서 세 번 같이 읽어볼까요? マスクは必ずつけてください。マスクは必ずつけてください。マスクは必ずつけてください。 네, 잘 읽으셨습니다. 그럼 넘어와서 세 번째 문장 같이 한번 보시면요. 空港でパスポートをなくしてしまいました。空港でパスポートをなくしてしまいました。 라고 하는 문장이 있네요. 첫 번째 단어 보시면요. 空港, 空港라고 하는 단어가 있죠. 공항이라고 하는 뜻이고요. 空港, 공항입니다. 空港で 공항에서 パスポートを, パスポート 해서 パスポート, パスポート 하면 여권이 됩니다. パスポート, 여권이고요. パスポート, 여권을 なくしてしまいました、なくしてしまいました 해서 なくす, なくす가 잊어버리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갑을 잃어버리다 라고 하면 財布をなくす,財布をなくす. 휴대폰을 잊어버리다 라고 하면 携帯をなくす,携帯をなくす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なくしてしまいました.てしまう라고 하는 표현 또 나왔네요. 전 강의에서 같이 했으니까 먹어버리다 라고 하면 食べてしまう,食べてしまう, 먹어버리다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 기억하고 있죠? 그럼 여기서 なくしてしまいました, 잊어버렸습니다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 문장 세 번 반복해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空港でパスポートをなくしてしまいました。空港でパスポートをなくしてしまいました。空港でパスポートをなくしてしまいました。 네, 잘 읽으셨습니다. 그럼 넘어와서 네 번째 문장 같이 한번 보시면요. アメリカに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か?アメリカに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か? 라고 하는 문장이네요. 제일 첫 번째 단어 보시면요. 아메리카, 아메리카라고 하면 미국, 아메리카를 뜻하죠. 아메리카, 미국이고요. アメリカに 미국에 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か? 行った, 行く, 行く라고 해서 가다 라고 하는 뜻이죠. 行く, 가다 이고요. たことがある, たことがある 하면 뭐뭐 한 적이 있다 라고 해서 경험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입니다. たことがある, 行ったことがある, 간 적이 있다. 行ったことがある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술을 마신 적이 있다 라고 하는 경우는요. 술을 마시다는 お酒を飲む, お酒を飲む인데 술을 마신 적이 있다 라고 하면 お酒を飲んだことがある, お酒を飲んだことがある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여기서는 アメリカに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か? 미국에 간 적이 있습니까? 라고 묻고 있죠. 아메리카 이외에도 한국에 간 적이 있습니까? 라고 할 때는 韓国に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か?韓国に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か? 일본에 간 적이 있나요? 日本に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か?日本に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か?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그럼 이 문장 반복해서 세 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アメリカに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か?
アメリカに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か？アメリカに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か? 네, 잘 하셨습니다. 그럼 넘어와서 마지막 문장 같이 한번 볼게요. 急に雨が降り出し、服が全部濡れました 라고 하는 문장 있네요. 제일 첫 번째 단어 보시면요. 急に, 急に 하면 갑자기 라고 하는 뜻입니다. 急に, 갑자기 라고 하는 뜻이고요. 비슷한 단어로는 いきなり, いきなり, 갑자기 라고 하는 뜻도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急に, 갑자기. 急に雨が降り出し、雨, 雨라고 하면 비입니다. 雨 하면 비이고요. 雨が降り出し 해서 降り出す, 降り出す 하면 내리기 시작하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진 동사입니다. 여기서 뒤에 出す가 붙었는데 出す를 붙이게 되면 뭐뭐 하기 시작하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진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면요. 달리기 시작하다 라고 해서 달리다는 走る인데 出す를 붙여서 走り出す, 走り出す라고 하면 달리기 시작하다 라고 하는 뜻이 되고요. 걷기 시작하다 라고 하면 걷다는 歩く, 歩く인데 걷기 시작하다 라고 해서 歩き出す,歩き出す라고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降り出す, 降り出す라고 해서 내리기 시작하다 라고 하는 뜻이죠. 여기까지 끊어서 같이 한번 보시면요. 急に雨が降り出し、急に雨が降り出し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服が全部濡れました。服が全部濡れました라고 해서 服, 服라고 하면 옷을 가리키죠. 服, 옷이고요. 服が全部, 全部라고 하면 전부입니다. 전부, 다 라고 하는 뜻이고요. 濡れました, 濡れました라고 하면 濡れる, 濡れる라고 하면 젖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비가 내렸으니까 비에 젖었겠죠. 濡れました, 젖었습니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문장 세 번 반복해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急に雨が降り出し、服が全部濡れました。
急に雨が降り出し、服が全部濡れました。急に雨が降り出し、服が全部濡れました。 이렇게 해서 오늘도 5문장 같이 한번 알아봤고요. 계속 반복해서 따라 읽어보고 말해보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 뵐게요. 안녕!